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김태리 주연의 정년이 대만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로 극찬받았다. 정은채는 가장 잘생긴 왕자팬이 됐다라는 제목의 대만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리스 패트롤 디즈니 플러스 일 일 순위를 보면 재미있습니다. 전세계 이 위에 여전히 강남 비사이드가 올라와 있고 오 위에 열혈사제투, 정년이가 팔 위, 지옥에서 온 판사가 구 위에 올라 있습니다. NETFLIX 순위와 비교하면 미스터 플랑크톤이 전세계 칠 위에 정숙한 세일즈가 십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즘은 디즈니 플러스와 NETFLIX 순위가 바뀐 듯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디즈니 플러스 K드라마 순위는 한국, 대만, 싱가포르, 홍콩, 일본 단 오 개국 시청시간 순위이기 때문에 전세계 단일 오티티로 K드라마가 방영되었다면 얼마나 높은 순위의 K드라마가 있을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디즈니 플러스 순위를 자세히 살펴보면 일단 일본은 정년이가 뒤늦게 불붙으며 사 위에 올라있고 칠 위 열혈사제투, 십 위 강남 비사이드입니다. 홍콩 순위는 일 위 강남 비사이드, 이 위 열혈사제투, 사 위 정년이, 오 위 지옥에서 온 판사, 팔 위 강매강, 구 위 최악의 악, 십 위 폭군입니다. 싱가포르 순위를 보면 일 위 강남 비사이드, 이 위 열혈사제투, 사 위 정년이, 오 위 지옥에서 온 판사, 팔 위 강매강, 구 위 최악의 악, 십 위 폭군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만 순위를 살펴보면 일 위 강남 비사이드, 이 위 열혈사제투, 사 위 정년이, 팔 위 강매강, 구 위 최악의 악, 십 위 폭군입니다. 이 순위들을 보면 한국 순위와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K드라마는 정당한 순위 집계만 한다면 이런 순위를 계속 받을 것입니다. NETFLIX가 지금 순위 장난을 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해지고 있으며 앞으로 NETFLIX가 이런 순위 장난을 계속하다 보면 아시아 시장은 절대 잡을 수 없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유는 시청자가 느끼는 실제 재미와 NETFLIX 순위가 너무나 괴리감이 있고 이제 미래로 보면 시청자가 가장 많은 아시아 시장에서 장난을 치다 보면 역풍을 맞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영화 드라마 통합 순위로 순위를 정하는데 할리우드의 야심작 데드풀과 울버린도 아시아에서는 실질적으로 K드라마의 게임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NETFLIX나 디즈니 플러스 관계자도 예전부터 잘 알고 있었고 NETFLIX는 K드라마로 아시아를 다 장악했다고 착각하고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려 이제 미드를 우격다짐으로 쑤셔넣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식의 시청자들의 눈을 속이려는 NETFLIX의 꼼수는 머지않아 역풍으로 돌아올 것이 명약관화합니다.
각설하고 대만에서는 정년이 종영 후에도 계속해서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김태리, 신예은, 라미란, 정은채, 김윤혜 등이 출연하는 정년이가 자체 최고 시청률 십육 점 사 퍼센트를 경신하며 멋진 종영을 알렸습니다. 대만 피티티에서 이 한국 드라마에 올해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엔딩이 나를 울렸다 등의 댓글로 극찬하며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매란극단의 대스타 정은채의 탈퇴, 경영 부실 등 큰 위기에 직면한 이후 젊은 가수들은 극단의 부활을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고 싶었습니다. 드라마 전체를 통틀어 가장 흥미진진한 연기를 펼친 정년이는 시청률이 연이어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해외에서도 놀라운 호평을 받으며 정은채는 최고의 꽃미남 여신으로 거듭나며 국민 아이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근 한 행사에 참석한 그녀는 모르겠다며 겸손하게 왜 모두의 왕자님이 됐나라고 말해 또 한 번 팬들을 폭소케 했습니다. 김태리는 여주인공 정년이 역을 맡아 목을 과하게 쓰다 목소리를 잃은 뒤 어머니의 지도를 받아 극단으로 돌아와 실력파 소녀 허영서와 손을 잡았습니다. 쇠퇴한 국극극단을 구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한편으로는 함께 있던 홍주란이 어머니의 강요로 고향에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결혼을 위해 고향으로 갔지만 정년에게 수많은 좌절을 겪었지만 즉시 새로운 시대에 성공할 것을 독려합니다. 마지막 공연에서 그녀의 친구인 홍주란은 애정어린 축복 편지를 보내 수많은 시청자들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그녀는 편지에 당신은 나의 꿈이고 나의 그리움이며 나의 유일한 왕자님이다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연 역시 모두의 열의를 불러일으켰고 한국과 대만 네티즌들은 동시에 관람하며 정말 완벽한 공연이었다라고 칭찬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흥미진진했습니다. 김태리 자신도 배우와 제작진의 노고에 대한 기대를 뛰어넘는 것은 물론 생소한 소재를 다루는 국극의 고민을 뛰어넘는 작품이라 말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과 응원을 받았습니다. 처음으로 드라마 형식으로 마지막 공연, 왕자의 변화, 그리고 이어지는 별의 세계를 끝까지 즐겨주세요라고 끝맺습니다. 가장 잘생긴 여신 정은채는 정년이에서 극단 왕자 문옥경 역을 맡아 큰 키와 훈훈한 외모, 우아한 입담으로 최근 수많은 팬들의 새로운 아이돌로 떠올랐습니다. 정년이 상영회 현장에서 많은 팬들에게 둘러싸인 그녀는 정년이의 많은 팬들에게 안녕하세요, 정년이에 출연한 정은채입니다. 요즘 왠지 모두의 왕자님이 된 것 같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년이를 큰 화면으로 보러 와주셔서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라고 말합니다. 같이 출연한 신예은 우다비의 인기는 더욱 높아지는 동시에 대만 네티즌들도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대만 최대 커뮤니티 게시판 피티티에 달린 정년이 최종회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정년이 정말 최고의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무모하고 꿈을 쫓던 대만 오페라의 부흥과 꼭 닮았다고 생각해요. 기쁨과 슬픔으로 가득 찬 살아남은 예술가들의 이야기. 한국 배우들의 헌신과 연기력이 감동적이다. 김태리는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릴 정도로 예뻐요. 뷰티의 대변인이니까요. 마지막 편이 있어서 너무 기쁘지만 주란이 나오지 않아서 아쉽네요. 김태리 연기력 진짜 대단해요. 폐활량 무섭네요. 스물다섯, 스물하나 나이도는 김태리 성격과 많이 닮아서 연기가 더 자연스럽네요. 십이 화가 너무 빠른데 더 많은 에피소드는 없을까요? 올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인기 있었던 엔딩. 드라마 속 드라마 꼭 보고 싶은 생각이 들지만 결말이 만족스럽지 않아요. 드라마는 이렇게 끝나나요? 더 추가할 필요는 없나요? 최종의 엔딩은 정년이가 피를 토한 에피소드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한국은 이런 관객들을 멍하게 만드는 엔딩을 정말 좋아해요. 이 드라마는 모두가 주인공이고 연기력도 좋고 서브플롯도 재미있다고 생각해요. 김태리 주연의 드라마를 세 편 봤는데 결말이 다 충격적이었어요. 미스터 션샤인, 스물다섯, 스물하나, 정년이. 최종회를 보고 나니 불만은 없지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젠장 문옥경은 정말 나타나지 않았고 꽃을 보내지도 않았고 몰래 먼 곳에서 바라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온갖 눈물을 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게다가 중국 드라마 차원이 다른 인기를 실감케 하고 한국 배우들은 아름답게 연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배우들의 연기력 때문에 이 드라마를 보는 걸 좋아해요. 이제 할리우드 영화 드라마는 시시합니다. 주란의 캐릭터 디자인은 매우 독특하고 매우 흥미롭습니다. 사실 주란은 소심하고 연약해 보입니다. 주란과 정년 사이의 마지막 장면은 나를 눈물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눈빛과 눈물 연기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칠십 년 전에는 많은 소녀들이 부모들의 명령으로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게 시대적 비극이었어요. 정말 오디션에서 정년이의 연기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 편은 정말 정말 좋아요. 다 보고 나서 그냥 울었어요. 감동적이고 생생한 에피소드입니다. 올해 이 드라마를 보게 돼서 정말 좋네요. 이번 드라마에서 다들 연기를 너무 잘했어요. 정은채의 엄청난 팬이에요. 저는 그녀와 완전히 사랑에 빠졌어요. 비록 이 드라마로 정은채가 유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여성복을 입은 그녀를 사랑합니다. 안나에서 그녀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비록 이 드라마로 정은채가 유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여성복을 입은 그녀를 사랑합니다. 안나에서 그녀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김태리 선배님도 대본을 잘 고르시는 편이에요. 연기도 정말 좋아요. 캐릭터들은 모두 독특한 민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여배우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이번 캐스팅이 제 생각에는 다들 훌륭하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들이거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옥경 선배님과 주란 선배님이에요. 그래도 배우로서 저는 태리님을 가장 사랑해요. 예전에 손더 게스트를 봤을 때 형사 역을 맡은 정은채가 정말 예쁘고 잘생겼다고 생각했어요. 태리 씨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인데 주란 씨는 눈빛 연기를 너무 잘해서 정말 좋아해요. 김태리는 정말 대단해요. 일 년 전 스물다섯, 스물하나 영상을 보니까 전혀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 시청자들은 정년이 최종회 실시간 게시판까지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시청수감을 올릴 정도로 이 드라마에 푹 빠졌습니다. 많은 댓글 중에 정년이 결말에서 옥경과 주란이 나오지 않는다는 불만이 폭발하고 있지만 그만큼 이 드라마에 몰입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대만에서는 당분간 정년이 열풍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